나다. 왔다, 왔어. 와. 잘 나오나? 밤이라서 잘 나오나 모르겠다. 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엄청난 걸 먹을 겁니다. 바로. 아, 대박. 저 처음 먹어봐요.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, 민어. 오! 아, 눈 매워. 네, 민어를 <laughs> 먹을 거예요. 민어를 먹을 건데, 이게 170g인데 2만원 정도 합니다. 170g에 2만원 정도. 빨리 먹어볼게요. 어떻게 먹냐면 일단은 숯불에 초벌을 합니다. 숯불 초벌. 아, 기대된다, 기대된다. 아, 눈 매워. <laughs> 제가 민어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과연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해요. 민어가 옛날에 그 임금님상에 올라갔던 음식이라면서요. 그죠? 소금도 뿌려주고. 와. 아, 근데 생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을라나 모르겠다. 제가 민어를 왜 샀는 줄 아세요? 사실 마켓컬리 아시죠? 마켓컬리 들어가면 뭐 100원에 참치를 8캔 준다는 거야. 근데 10,000원인가? 15,000원 이상 사야지 준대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민어를 샀어요. 민어를 사서 이제 100원에 참치 8캔을 얻었죠. 자, 초벌한 이 민어를 이제 프라이팬에 옮겨서 튀겨줄게요. 튀기는 게 아니라 스테이크 해줄게요. 뭐라 그러지? 예. 어쨌든 프라이팬에 옮길게요. <coughs> 밑으로 해야겠다. 이렇게 해야겠다. 아. 밑에 있으니까 낫네. 와인을 넣어줄게요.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와인 넣고 같이 끓여주고 소스를 만들 건데 집에 재료가 없어요. 집에 재료가 없어서 대충 그냥 한번 <clears throat> 이거 제가 그냥 한번 해본 거거든요. 아, 소금 나와봐. 한번 해봤는데 맛이 괜찮더라고. 뭐냐면 일단 콜라를 넣습니다. 콜라.
콜라, 간장 조금, 너무 많이 넣으면 짜. 그리고 식초, 꿀 한 숟가락. 이렇게 해서 만들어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. 아까 소스 테스트를 했거든요. 했는데 나 진짜 괜찮았어요. 아, 맛이 있을라나 사실 모르겠어요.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민어를. 깠다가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뜨거, 씨. 거짓말 안 하고 제가 생선 안 먹고 비린 걸 싫어하거든요. 1도 안 비려요. 진짜 하나도 안 비려. 민어가 원래 안 비린 생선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안 비려요. 근데 너무 비싸. 응? 이게 무슨 금덩어리도 아니고 이만큼의 무슨, 응? 2만원씩 하냐고, 2만원씩. 와, 근데 맛은 진짜 맛있어요. 아, 이거 뭐 다 필요 없다. 그냥 맛있다. 아. 그냥 이 한 통을 그냥 먹어버리고 싶어. 그냥, 이거 그냥 살점 그냥, 너무 커.
이게 숯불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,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상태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. 전원주택이 이래서 좋은 거야. 그거 말고는 다 별로야. 너무 추워. 전원주택이 뭐 다들 뭐 로망이에요, 로망이에요 이러시는데 아파트가 제일 좋아. 아파트가. 관리하기 너무 힘들고 관리 안 하지만 너무 춥고 그리고 너무 넓어. 청소하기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안 해. 와, 내가 생선을 먹다니. 저 생선 진짜 안 먹는데. 갈비 같아. <laughs> 뭐 마스크도 요즘 뭐 안 판다며? 없어서 못 판다며? 다이소 가니까 있던데? 엄청 많던데? 마스크 쓰고 다니세요. 알았죠? 친구가 없어서 이렇게 영상에다 대고 얘기를 한다. 응? 다 먹었다. 다 먹었어요. 깔끔. 너무 맛있게 먹었다. 사실 좀 생선을 해 먹어본 적이 없어서 두려웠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
쭈빼기, 쭈빼기, 쭈빼기.
우리 아림이 영상에 한번 나와야지. 일로와. 일로와. 양양양양양양. <laughs> 고구마 구워줄까? 구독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